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실시간을 켜봤습니다. 키, 키츠님 안녕하세요. 바베치킨님 안녕하세요. 소리님 안녕하세요. 데코님, 데코야 안녕. 네, 나는 십일녀야. 친하게 지내자. 초코야 안녕. 어, 내일 실시간에서 말씀해 드릴게요. 그럼 말씀해 드리죠. 저는 두 명이에요. 나 융차시키는 거야? 헉, 희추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이십만 명 된 기념으로 반몰 다 받도록 하겠습니다. 희추님 감사합니다. 데코님 반말 쓰지 마세요. 무슨 소리야? 너가 어제 반박했잖아. 맞아요, 데코님 왜 그러세요? 여러분, 반모도 아니면서 반말 쓰지 마세요. 진짜요? 당연히 되죠. 난 십일 년에 잘 지내보자. 여러분, 저는 이만 영상 만들어 갈게요. 안녕.